네, 안녕하세요. 조성빈 선생님입니다. 일 부 이어서 이제 이 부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. 이 부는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임용고시 관련된 내용으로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임용고시 공부 어땠냐고 첫 번째 이제 질문을 해보고 싶은데, 그냥 임용고시 공부를 언제 시작해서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뭐 요 정도로 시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
임용고시 공부를 어, 삼 학년 끝나고 삼 학년 이 학기 끝나고 겨울방학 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한 것 같아요.
그러면 일월 정도?
어, 아니요. 십이월, 십이월 중순? 십이월 초? 중순? 때부터 시작한 것 같아요.
되게 늦게 시작했네요.
저 사실 그 전에 생리학이랑 역학을 한 번씩 듣긴 했는데, 근데 그거는 그냥 듣기만 했어요, 인강을. 아, 그냥 좀 익숙하게만 해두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복습 이런 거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인강만 들었고, 본격적으로 좀 한 거는 이제 그때부터 십이월 중순?
그 누구 강의를 들으셨죠 그때?
저는 피종희 쌤 강의를 들었습니다.
아, 그 삼 학년 때 대충 들었던 것도
아니요, 그때는 다른 쌤 거 들었어요.
그때 누구 거였죠?
그때는 역학 생리학이 김용호 선생님 거 들었어요.
왜냐면 사실 그 강사를 누굴 선택해야 되냐에 대한 그 관련된 질문이 생각보다 많아요.
아, 네.
이제 제 인스타그램 디엠으로도 추천해달라고 되게 많이 오거든요.
음,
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 선배나 동기나 후배들한테 그 강사들의 특징을 좀 정리해서 보내달라고 했어요. 그래서 그 정리된 걸 이제 저도 그대로 넘겨드리죠.
아, 네네.
네.
아,
간단하게 얘기를 해보시겠어요 혹시? 그 들었던 강사님들이 어땠나?
어, 어떤 거요? 아, 들었던 강사님들이요. 김용호 선생님 거는요. 어, 강의가 좀 재밌는 편이 그나마 체육 임용고시 강의들 중에서는 재밌는 편인 것 같아요.
음. 음.
애초에 그 뭐라 그랬지, <laughs> 외모부터 약간, 아, 맞아요.
빡빡 아저씨.
네. 중간중간에 좀 웃긴 말도 해주셨던 것 같고 강의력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.
음.
네.
제 생각에도 초수가 들으시면은 괜찮지 않나? 뭐 이 정도 느낌?
음, 네네. 근데 제가 그 역학생리학을 들었잖아요. 근데 역학생리학은 제가 들었던 피종희 쌤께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그 자연편 부분만 있어 놓고 보면은 다른 강사보다 조금 괜찮을 거예요, 아마.
뭐 설명이 좀 쉽나요?
네, 설명도 좀 쉽게 해준, 어, 쉽게 해주는 느낌이고, 생리학이 특히 되게 잘 가르치시는데 딱 이해가 되게 사람 몸 그려놓고 주르르 이렇게 다 하고 들어가요.
오.
다 목차를 그림으로 이렇게 해버려요, 약간.
한눈에 딱 들어오게끔 이 느낌이 쫙.
그래서 네, 한눈에 딱 들어오게. 그래서 아, 이거는 왜 배우고, 아, 이런 걸 배우는 데구나, 이거랑 이거랑 무슨 연관이 있구나, 이거를 알려주고 들어가가지고 생리학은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, 피종희 쌤이.
음. 음. 그래서 공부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? 그 삼 학년 끝나고부터 시작을 하셨는데.
뭐요?
네.
아, 많이 힘들었죠. 진짜 너무 너무 힘들었죠. 너무.
음.
힘들다고 하는 이유가 열심히 해서 힘든 거예요, 사실.
맞아요. 네. 초수 합격을 할 수 있었던 마인드이기도 한데 힘들어야 맞다고 생각을 하고 더 힘들려고 했어요. 그 하다가 이제 좀 덜 힘들어지면은 아, 별로 안 힘든데?
음.
이제부터 좀 더 일찍 나가볼까? 약간 이러고. 근데 짜증나요. 막 욕 나오는데 공부할 때 욕 나오는데 속으로는 그게 맞다고 알, 맞, 맞는 걸 알아요. 버텨야죠. 오케이.
멘탈이 진짜 엄청 좋았네요.
네. 네. 더 계속 힘들려고 해야 된다. 그거 하나가 그냥 제가 붙을 수 있, 한 번에 붙을 수 있었던 그였던 것 같아요.
음. 근데 저도 제 기억으로 이제 제가 임용고시를 보던 그 해에 일 학기 정도까지 같이 공부를 했었어요. 근데 모르겠어요. 제 기억에는 그렇게 열심히 했던 것까지는 않거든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그러니까 자리에는 항상 되게 오래 있었던 편 그래도.
음.
왜냐면 저는 완전 진짜 지키고 있었잖아요, 항상.
네. 네. 네, 네.
근데 그건 있었다. 한 번 앉으면 일어나질 않더라고.
아, 맞아요, 맞아요. 안 일어나.
계속 그냥 공부만 해.
저 안, 안 일어나요.
어, 딱 어느 자리였냐면 내가 여기면 내 여기 대각선 뒤쪽 자리 맨 뒤에 그냥 앉아가지고 계속 그냥 이렇게 다시 몰래 봤어.
맞아요, 맞아요. 네. 맞아요. 음.
발 보면 보이거든. 그래서 어, 쟤 계속 발이 있네.
네. <laughs> 제가 쉬는 시간을 안 가져가지고 그냥 쉬는 시간이 밥 먹는 시간이 쉬는 시간이었어요.
<laughs> 네, 그랬던 기억이 있죠. 음,
쉬는 시간 안, 안 가지고 그래가지고.
맞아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쉬는 시간을 조금 주기적으로 가졌던 편이고, 여기는 쉬는 시간 없이 이제 꾸준하게 계속 그냥 막 닥친 대로 했던 그런 느낌인데, 이게 사람마다 달라요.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해서 좋았다, 이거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, 이제 우리 시험 볼 때 정도 됐으면 어른이니까 자기주도적 그런 학습 능력으로 자기한테 맞는 방법을 잘 찾아서 가셔야 돼요. 그러니까 임용고시 강사 선택할 때도 마찬가지야. 남이 좋다고 해서 따라가면 안 맞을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일단 좀 들어봐야 돼. 선택하기 전에 다른 사람들 강의 좀 많이 들어보고 비교도 해보고, 그러고 이제 딱 커리큘럼 시작할 때 결제해서 듣고 이런 걸 좀 해줘야 돼요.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좀 할 줄 알아야 된다. 물론 추천을 받긴 받겠지만, 그죠?
네. 저 강사 관련해서 안 말씀드리자면은 조금 이제는 또 점점 더 커트라인이 높아지고 있으니까 좀 넓게 가르치는 강사를 고르는 쪽이 좋을 것 같아요.
음. 네. 네. 포인트.
특히 인문편, 자연편은 뭐 별로 상관없고 인문편을 좀 넓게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그 강사가 가르치는 범위가 어느 정도인지 그거를 좀 알아보고 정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
음.
조금 넓게 가르치, 가르친다는 강사를 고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.
아, 이거 너무 좋은 조언이네요. 사실 진짜 임용고시 커트라인이 미쳤죠. 네, 깜짝 놀랐어요, 진짜. 네. 근데 그게 원인이 사실 뭐 다양하죠. 근데 어쨌거나 말씀해주신 조언 참고해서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삼 학년 때 시작을 하셨지만 다른 사람들은 언제 시작하면 좋을까요? 왜냐면 이거는 내가 시작했던 거랑 다를 수도 있어.
네네.
네.
이게 당연히 일찍 시작하면 할수록 좋아요. 당연히 당연한 거고.
그러면은 이 학년부터 준비해도 돼요?
네, 당연히 그때부터 하면 더 좋죠.
이 학년 추천해요?
그런데 아, 추천하진 않아요. 근데 솔직히 좋은 건 맞는데, 왜냐면 좀 즐겨야죠.
어, 음.
놀아야죠.
그래, 맞아.
놀고 놀고 후회 없이 놀고 이제 공부에 전념해야죠.
최고야.
이 학년 때부터 하는 건 네, 그쵸.
후회 없이 논 사람.
저죠. 저죠. 근데 이게 그 일찍 시작하면 좋은 건 맞는데 더 중요한 게 끝까지 꾸준히 열심히 하느냐가 더 중요해요.
맞아.
이제 지치지 않고 열심히 멘탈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해 나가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너무 일찍 시작하면은 나중에 좀 지칠 수도 있어요. 이제 일찍 시작한다고 또 합격하고 그런 거 아니더라고요.
음.
이제 주변에도 동기들이나 뭐 선배들이나 보면은 무조건 일찍 시작한다고 붙는 거 아니었고 결국엔 끝까지 살아남는 사람이 합격률이 높았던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제가 추천하는 시기는, 제일 추천하는 시기는 삼 학년 이 학기? 삼 학년 이 학기 정도?
어, 시작할 때쯤?
네. 네. 왜냐면은 사실 내가 자신이 있다면 좀 더 늦게 시작해도 되는데 초수 합격을 목표로 한다 그러면은 힘들어요. 지금 점점 더 붙기가 너무 점점 더 너무 힘들어요.
맞아요.
그래서 삼 학년 이 학기 때부터는 시작을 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
그러니까 저도 비슷하게 생각을 하는 게 어때요? 암기가 좀 더 중요해졌나요?
네, 암기가 제일 중요하죠, 제일.
그쵸? 그러니까 암기가 원래도 중요했는데 더 중요해진 것 같아. 왜냐면 이게 좀 시험이 정형화가 됐다고 해야 되나? 정확하게 뭔가 나올 것들이 이제 너무 다, 다, 다 나오는 느낌?
네.
음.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외울 게 더 많아지는 거야. 근데 그러려면 암기는 절대적인 시간이 필요할 수밖에 없거든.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당겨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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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하면 합격할 수 있는 확률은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다. 약간 이런 거죠. 음.
네, 양이 너무 많으니까.
음. 아, 근데 그러면은 삼 학년 이 학기 끝나고 시작을 했을 때 시간이 좀 부족하다는 느낌이 있었나요?
처음에는 이제 자신감이 있었죠.
음.
나는 이제 후회 없이 놀 거 다 놀고 딱 사 학년 때 전념하겠다. 그래도 나는 여기서 사 학년 때 다 올인해서 붙으면 되니까 그런 자신이 있으니까 그래서 하면 된다 해서 그렇게 하고 있었어요. 열심히 쭉 하고 있었다가 시간이 부족했나라고 그걸 느낀 게 일 차 시험 보기 일주일 전 그 동기 중에 진짜 고득점으로 붙은 동기가 있어요.
네.
저 붙을 때 커트가 전국적으로 팔십에서 팔십이 정도 평균이?
네.
구십이 점을 받은, 구십이 점 받은, 받았을 거예요. 받은 동기가 있는데 일 차 시험 보기 일주일 전에, 일 차 보기 직전이잖아요.
아.
점심 먹고 양치질을 하는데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걔 책상을 갔어요. 우연히 갔는데 걔 책상에 <laughs> 이게 포스트잇으로 진짜 사방이 덕지덕지 다 붙여 있는 거예요. 포스트잇으로 사방이.
어.
보니까 인문편 약간 암기하고 있는 것들을 이렇게 다 붙여놨더라고요. 근데 중요한 게 하나도 몰라요. 제가 하나도.
이게 뭐야 이게? 그래서 그거 보고 약간 흔들렸어요.
어, 그럴만 하겠다.
아, 나, 아, 나 떨어지나? 약간 일주일 전인데 근데 어떻게 이미 그런 거 <laughs> 공부하기 늦었잖아요 이미.
음. 음.
아, 안 나오겠지 하고 이제 멘탈 다시 잡고 지금 겨우겨우 붙었, 붙었죠. 붙었지만 이제 그 친구는 그렇게 그 점수를 받았잖아요.
음.
좀 시간이 내가 부족했구나 그때 좀 느꼈어요 그때.
음. 맞아요. 맞네요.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암기에 필요한 절대적인 시간이 조금은 타이트하지 않았나.
네.
음. 인문편이나 이런 것들은 좀 뭐 계산하는 것도 있고 뭐 흐름을 이해하는 것도 있고 뭐 이런 게 좀 있지만 인문편은 확실히 그 진짜 생암기가 좀 많잖아요.
맞아요. 그냥 단순 암기.
어.
그냥 그냥 <laughs> 이상한.
자, 그 말도 안 되게 그냥 진짜 그냥 외워야 돼 그냥.
음, 맞아요. 맞아요. 왜 이런 걸 왜 만든 거야? <laughs> 이런 어거지 막
어, 진짜. 이게 또 단어만 외우는 게 아니라 막 또 문장을 외워야 되고 막 그러니까 이게 맞아요.
외워야 돼. 맞아, 맞아, 맞아요.
그래서 어쨌거나 절대적인 시간이 많으면 좋긴 하다. 그래서 하여튼 저도 비슷해요. 삼 학년을 기점으로 어디서 시작하느냐를 잘 선택하고 전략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
음.
일단 추천해 주시는 건 삼 학년 이 학기가 되기 전, 뭐,
뭐 여름방학이 돼도 되고 여름방학 때까지는 놀겠다 하면 이 학기 시작하면서 공부해도 되고.
어, 음, 음, 음,
네. 어쨌든 이제 일 학기 때까지는 진짜 후회 없이 삼 학년 일 학기 때까지는 최대한 후회 없이 놀아라.
놀아. 응, 음,
왜냐면 그렇지 못해서 이제 삼 학년 때까지 좀 노는 친구들이 동기들을 봤기 때문에 혹시 막 그 전까지 연애도 하고 뭐 미팅하고 막 할 거 다 하고 아 이제 놀 거 다 놀았다 하고 이제 공부에 전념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음, 음. 그럼 이제 두 번째 질문도 마무리 해보겠고, 이제 세 번째 질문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마지막 질문인데, 그래서 임용고시 관련해서 좀 조언해 주실 부분이 있다면, 그냥 그래도 제일 최근에, 그러니까 작년에 합격해서 이제 일 년차 선생님이시니까 생생한 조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음,
뭐 그냥 좀 현실적으로 조언해 주셔도 돼요. 좀 차갑게.
아, 아, 네네.
그래야 좀 괜찮으니까.
그냥 차갑게 할게요.
네.
현실적. 원래 제 스타일도 그래서 임용고시 공부는 그 빨리 끝내셔야 돼요.
그죠.
진짜 빨리 끝내셔야 되는 게 와서 일을 해보면서 느끼지만 일 차 때 공부한 지식은 아무 쓸모가 없다.
음.
거의 쓸모가 없어요. 그냥 거의 쓸모가 없어서 그거를 몇 년 공부를 하는 거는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거를 오래 공부를 하는 게.
음.
그래서 그냥 짧고 굵게 딱 빨리 딱 끝내고 나오는 게 좋고, 그리고 되게 간절, 정말 간절, 근데 뭐 식상한 얘기지만 진짜 간절해야 돼요. 돼요, 정말. 서- 얼마 전에 설날이었잖아요.
네.
재작년 설날이 기억이 나는데, 재작년 설날은 이제 사 학년 때죠.
음.
제가 사 학년 때인데 그때도 설날 때 집 내려와서 지금 공부할 거 다 챙겨가지고 그 설날 내내 하루 종일 공부했어요.
그죠.
이제 방에서 처박혀서 공부하고 있으니까 엄마가 들어와가지고 설날인데 좀 쉬어라, 공부 좀 그만해라.
음.
그랬는데 제가 엄마한테 하는 말이, 엄마 이거 내 목숨이 달린 거야. 나는 그 엄마 아무 말도 못하고 엄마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나가시더라고요.
아. 와.
그냥 저는 그런, 그런 마인드 하나 때문에 붙었던 것 같아요. 저는 그게 저희 장점이었고 딴 거는 다 뭐 둘째치고 그냥 그런 간절함 때문에 붙었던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정말 간절하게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제 이게 문이 너무 점점 좁아지기 때문에 또 진짜 간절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삼 학년 이 학기 때부터 하시잖아요. 그러면은 처음에는 먼저 이제 자연편부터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. 그래서 자연편은 이제 암기가 아니라 이해니까 그냥 처음에 딱 이해를 확실하게 해두면 마음이 좀 편해요.
맞아.
나중에는 그 점점 공부하면 할수록 많이 안 봐도 돼요. 사실 이해만, 이해를 해놨기 때문에.
맞아, 맞아.
특히 역학은 안, 자주 안 봤어요. 그렇게 진짜 초반에만 조금 보다가 나중에는 뭐 회독 돌릴 때도 진짜 뺄 때도 있었고 가끔. 그래서 자연편부터 먼저 하시는 걸 되도록이면 그냥 뭐 꼭 그런 건 아닌데 굳이 추천을 드리자면 그렇고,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강조하는 거는 열심히 하는데 좁고 깊게 하면 안 돼요. 좁고 깊게 하면 안 되고 차라리 얇고 넓게 하는 게 좋아요.
음.
쓸데없이 이게 좁고 깊게 막 생리학 막 이상한 뭐 전문적인 것까지 들어가고 그러면 안 되고 얇고 넓게 하는 게 요즘 트렌드인 것 같고 그렇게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현실적인 조언 좋네요. 사실 현실적인 조언이 진짜 조언인 거죠. 뭐 좋은 말만 해서 뭐 합니까? 네. 아, 근데 궁금한 게, 아, 임용고시도 뭐 시험이 바뀐다 이런 말이 있었거든요.
아, 없어진다.
제가 그러니까 뭐 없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일 차의 비율이 적어지고 이 차의 비율이 높아진다.
그 말.
왜냐면 고인물들이 많아지면 사실 좋은 현상은 아니잖아요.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, 혹시?
아, 네.
네.
이거 그 제가 아까 해, 드렸던 말씀이랑 그거 이어지는 건데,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
네.
일 차 때 공부한 지식이 솔직히 수업할 때도 그렇고 뭐 일할 때도 그렇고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안 쓴다 보면 돼요.
우리 뭐였죠? 막 초다동 교자에서 배웠던 거?
네?
뭐 초기?
기억이 안 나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 정도 현실과 현상 괴리가 너무 커, 시험과의.
<laughs> 기억이 안 나. 기억이 안 나요. 네, 너무. 네. 근데 정작 이제 임용고시에 무슨 이상한 막 그 원서에 무슨 막 뒤져보면 조그만 여기 붙어있는 이거 내고 막 그런, 그런 걸로 합격 불합격이 갈리고 이게 맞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.
그니까. 음, 그래.
저는 그래서 일 차 비중을 줄이고 이 차에서 특히 실기 쪽, 실기 쪽 비중을 늘리던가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훨씬.
면접도 봐서 또 좀 인성도 좀 보고.
네, 그쵸. 면접도 면접이랑 실기 좀. 면접은 사실 지금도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저 실기, 사실 체육쌤은 실기죠, 사실.
그죠, 그죠. 맞아. 아니, 사실 실기 잘해야지, 체육 선생님인데.
<laughs> 네, 체육쌤은 실기예요, 사실. 실기가 다예요. <laughs> 실기로 보여줘야 되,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애들한테 실기가 다예요.
그래.
이거 일 차 이런 거 잘해봤자 안 써먹습니다.
음.
실기가 중요해요. 네.
그래서 진짜 젊고 노력하는 선생님이 사실 현장에 많이 필요하죠. 음.
네, 그쵸. 네.
맞아요. 저도 그래서 시험이 좀 언젠가는 변화가 있길 좀 바라기도 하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네. 이제 질문은 세 번째 질문으로 다 끝났는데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예요. 왜냐면 선생님이 되고 제가 한 번도 못 봤어요. 그래서 궁금한 게 사실 되게 많았는데, 아, 뭐 물론 이따가 이제 이거 다 찍고 밥 먹으러 가서 물어보긴 할 거예요. 근데 혹시 경기도에서 몇 등 하셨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네, 뭐.
그죠? 이미 선생님인데 뭐 어때?
저 왜 붙었는데 뭐.
그죠? 네.
저는 육십구 등 했어요. 육십구 등. 육십구 등.
어, 몇 명 중에?
백, 백십 명이었나?
어.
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그 정도. 네.
음.
많이 올렸죠, 등수를.
아, 그러니까.
네.
근데 가면은 합격자들이 이렇게 모이잖아요.
저.
처음에 연수 받을 때.
아, 네네네.
서로 등수를 다 알죠.
아니요, 아니요.
아, 모르나요?
근데 서로 밝혀야 알죠.
아, 아,
네. 그냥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물어보죠. 이렇게. 몇 등 하셨어요?
아.
<laughs> 물어보죠.
<laughs> 일 등은 상을 주죠. 아닌가?
어?
아닌가?
아니요, 그런 얘기는 못 들어봤어요.
아, 없었나? 아, 그런가?
이제 등수가 오- 높으면 좋은 거는 이제 원하는 지역을 좀 가기 유리하다.
그치.
그렇죠.
그 교육지원청이라거나, 네.
네. 그쵸, 그쵸. 교육지원청. 네.
아, 지금 어디 계시죠?
좀 안산, 경기도 안산에 있습니다.
중학교죠?
고등학교에 있습니다.
어, 고등학교예요?
네, 네. 흔치 않은 고등학교입니다.
아, 정말 너무 좋다.
네. 네, <laughs> 저 너무, 너무 좋아요.
아니, 어, 한 번에 합격해서 첫 학교가 고등학교고, 사실 안산이면 지역도 괜찮잖아요.
네. 네. 네, 처음에는 약간 소문도 안 좋고 빡세다 이런 얘기 있었는데 <clears throat> 있으면 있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.
범죄도시.
있으면 있을수록 네, 괜찮은 것 같아요.
아니, 저기 막 연천, 포천 이런 데 가봐.
아, 그런 데보다 거기, 네, 거기보다는
어떡할 거야? 좋죠. 지하철도 다니고.
네, 그쵸. 체육은 근데 또 그런데 신규 티오는 거기 잘 안 나가지고 벽지라고 하죠.
음, 네네네.
그런데 변두리 쪽은 잘 안 떠가지고 좋아요.
네.
체육은 또 대도시 쪽으로 좀 많이 발령이 나요.
음, 발령하니까 너무 궁금한 질문이 있는 게, 이 질문 진짜 많아. 아, 뭐 선생님 맨날 인원 감축되고 뭐 합격해봐야 대기 발령 맨날 뭐 일 년씩 기다린다고 하는데 우리 대기 발령이 있어요? 체육에?
대기 발령 한두 명 있을 거예요. 한두 명. 꼴, 꼴찌 한두 명.
저 근데 백 명 중에 그니까
네. 꼴찌 한두 명. 그래요. 웬만하면 다 발령 받아요.
어?
네.
체육은 진짜 뽑는 인원도 너무 많고 대기 발령 그런 거 없어.
네. 맞아요, 맞아요. 자리 티어 많아요. 많아가지고 워낙. 네.
진짜 거의 모든 과목 중에 제일 많지 않나?
네. 자리 많아가지고 맨날 기간제 모집하고 그러는데, 네.
음.
많아요, 자리.
이 질문을 왜 드렸냐면 뭐 맨날 뭐 저출산이다, 이제 뭐 경쟁률도 더 높아지고 애들 줄니까 선생님은 더 안 뽑을 거다, 이런 생각 혹은 뭐 생각이라기보단 걱정 이런 걸 많이 해서 아 막 체육교육과 굳이 왜 가요 막 이러는 학생들이 있어요. 근데 뭐 모르잖아. 사실 학생들이 그걸 어떻게 알아. 음. 혹시나 이거 보고 계신 학생들 있으면 어, 그런 걱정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체육 선생님 너무 하고 싶고 뭐 사명감 있고 이러면은 충분히 도전해도 돼요.
대신에 이제 학생 교사 한 명당 맞아, 학급당 인원수가 줄어들면 되는, 그러니까 그쵸, 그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인구가 학생 인구가 줄어든다고 교사를 줄일 필요가 없죠.
학급당. 맞아. 없다.
네, 없습니다.
그리고 사실 우리나라 교육이 추구하는 방향도 그 방향이에요.
맞아요, 맞아요.
음.
이게 너무 많으면은 힘들죠, 담임이.
그, 음. 그래.
삼십 명 막 이렇게 어떻게.
애들이랑 교류도 못하고, 그러니까 바람직한 방향으로 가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체육 선생님 뽑는 인원? 음, 난 그렇게 줄지 않을 것 같아. 뭐 줄기야 줄겠지만,
근데 막 급격하게 이렇게.
음, 그래. 도전해도 돼요. 역시 역시 체육 선생님의 조언 너무 좋았네요. 그러면은 이제 임용고시 질문은 여기서 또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추가적으로 하실 말씀 있나요? 임용고시? 없죠? 네. 그러면은 이 부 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. <laughs>